명상희 집사님의 친정 아버님, 어머님 대전 새로남교회 섬기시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 교회에 방문해 주셨습니다. 두 분은 어디 계시죠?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. 아, 그 앞에 계시군요. 예, 우리 환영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 그러면 이 시간에는 우리 임채성 집사님, 명상희 집사님, 또 하연이, 규현이가 이제 임 집사님이 회사 미국 본사로 들어가게 되셔서 이제 돌아오는 금요일 날 출국을 하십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민까지도 어느 정도 염두해두고 가는 출국이어서 얼마나 또 제가 마음이 섭섭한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주일날 교회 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귀연이 볼탱이를 한번 이렇게 잡는 그 맛에 제가 이렇게 주일을 기다리는데 이거 어떡하나 벌써 걱정입니다. 이 가정 한번 앞에 나오셔서 한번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. 누가 마이크 하나 좀 주시면 좋겠는데.
<laughs> 네. 이렇게 먼저 인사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다음 주죠. 다음 주 금요일에 이제 미국으로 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 이 교회를 이제 처음 나왔던 게 제 기억으로는 초등학교 한 3, 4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오래 다닌 적도 있었고 이제 오래 다니지 않은 적도 있었지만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인생에서 어떤 좋은 일이 있으면 그건 다 과거에 이렇게 어떤 경험들이 쌓여서 이루어지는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보면 이제 이 교회가 이제 저한테 어떤 이제 의미가 있었는지 이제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무거워서 <laughs> 숨이 차네요. 그래서 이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이렇게 특히나 저희를 이제 계속 저희 가족들 다 이렇게 지지해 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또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지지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실 거라고 믿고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다들 이제 건강하시고 또 이 교회도 계속 발전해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몇 년 뒤에 혹은 뭐 내년이 될 수도 있고 올해가 될 수도 있겠죠. 다시 돌아왔을 때 다들 이렇게 건강하신 모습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명집사님도 한마디 해요. 명집사님도.
네, 결혼하고 이제 교회를 섬긴 게 이제 거의 이제 올해가 10년째더라고요. 근데 이제 주신 사랑과 기도가 너무 네, 감사해서 <laughs> 네, 네, 제가 열심히 봉사하지 못해서 그게 너무 마음이 이제 짐으로 있는데 이제 아이들 잘 키우고 양육하고 말씀 안에서 이제 잘 키워서 그곳에서도 주님 말씀대로 이제 나누면서 베풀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뵐 때까지 다들 이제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같이 이 시간 축복송 한번 하고 제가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팔을 쭉 뻗어서 이 가정을 마음껏 축복하겠습니다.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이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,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. 하연이 혹시 한마디 하고 싶은 말 있을까? 하연이? 특송을 한번 시키려고 그랬더니만 눈물 나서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귀한 가정과 함께 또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이제 이 가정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에 또 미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들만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꼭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외지에서 하나님께서 저희의 가정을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해 주시고 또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사 형통의 복을 누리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어린 자녀들이 있습니다. 정말 그곳에서도 밝고 맑고 착하고 예쁘고 건강하게 잘 자라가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와 믿음으로 잘 양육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아들, 딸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사랑하는 아들 가정을, 사랑하는 딸 가정을 멀리 외국으로 보내며 그 허전한 마음 이루 말할 수 없을 부모님들과 형제들을 꼭 기억하사 서로 기도하며 성령 안에서 교통하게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. 그곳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멋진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믿음의 가정 삼아 주실 줄로 믿사옵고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우리 박수로 한 번 더 환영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